안녕하세요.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올 추석은 그래도 많은 친척들이 오고 가지 않은 것 같아서 가족들 얼굴들이 더 궁금하고 그런 추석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고깔양배추 어, 정식한 지 일주일 정도 되었어요. 한번 둘러보러 나왔는데요. 추석 쉬자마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비닐이가 위로 들리면서 이렇게 죽은 부분이 있네요. 아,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보식하려고 나왔습니다. 네, 여기도 한 폭이 죽었고, 이 고깔양배추는 독일이 원산지이고요. 일반 양배추보다 어, 식감이 더 부드럽고 달고 맛있어요. 그리고 이 고깔양배추 심지 부분은 특히 체지방 제거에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이제 양배추 절임이 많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다른 것보다도 양배추 절임이 몸에 좋아서 독일에서도 양배추 절임을 해서 팔더라고요. 이렇게 기계로 슬라이스 해가지고 그냥 소금에 절였다가 발효가 되면은 포장을 해서 이제 팔곤 하는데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 김치와 조금 유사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 장에 좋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이 고깔 양배추는 유럽에서는 이렇게 양상추 대용으로 많이 쓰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음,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크지 않은데 이렇게 채취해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어차피 길렀는 거 조금 더 키워서 채취해서 팔면은 더 좋지 않을까 한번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주 크지도 않은 거, 먹을 것도 없는 거, 그런 것은 일 킬로그램짜리는 솔직히 먹을 게 얼마 없어요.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좀 넘어서야지 그래도 어, 잎 부분이 섬유질도 많고 먹을 게 많은데, 어린 것은 별로 먹을 게 없는데 사람들이 대체로 어린 것을 선호하고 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희는 너무 많이 키워서 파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어, 이 양배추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겉잎부터 심지 이렇게 겉잎은 데쳐서 쌈 싸 먹고 속잎은 뭐 샐러드 이렇게 다 하고요. 하여튼 심지도 먹으면 달달하고 아주 맛있어요. 어, 전에 뭐 양배추 영상 몇 번 올렸는데요. 이렇게 어린 양배추는 올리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어릴 때는 어, 일반 양배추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자라면서부터 뾰족하게 위로 어, 삼각형 모양이 형성되거든요. 네, 오늘 이렇게 양배추밭 둘러보았어요. 오늘 저는 양배추 빈구멍 몇 개만 보식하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게, 이거는 왜 잎이 고울까? 이래 봐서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이 줄기 부분이 상했나? 어, 잘 모르겠습니다. 이 양배추는 언간하면은 잘 살아요. 잘 죽지도 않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면은 겉잎을 찾는 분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통은 무시한 채 그냥 겉잎만 깔려서 어, 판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우, 저 벌레 많이 먹었다. 한번 봐야겠네. 이게 벌레 먹은 건데 돋보기를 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벌레 알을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 속에 벌레 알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 어, 잘 알 수가 없네요. 벌레 알 같은 느낌이에요. 먹은 게 아니고.
이 이파리는 떼서 없애야겠어요. 여기 이렇게 방충망이 없고 하니까 배추 흰나비가 들어와서 알을 엄청 까고 벌레도 많이 타요. 또 이 태양농장 농부 아저씨는 농약 치는 거 엄청 싫어하고 그러니까 벌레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양배추 농사 잘 지어서 건강한 양배추로 한 번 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오늘 한 주도 건강하세요. 안녕.